안녕하십니까. 이병기 목사입니다. 오늘은 우리에게 어떤 믿음이 필요한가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우리라는 말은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크리스천들을 이야기합니다. 성경 말씀으로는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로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주로 살펴볼 히브리서 십일 장은 믿음의 장으로 불립니다. 십일 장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바로 앞에 나오는 십 장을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당시 예수 믿는 사람들에 대한 핍박이 심해지자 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기를 포기하고 유대교로 돌아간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십 장 후반부에는 이런 구절들이 있습니다. 십 장 삼십 절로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하시고, 즉 억울해도 좀 참아라 이렇게 하시고요. 또 히브리서 십 장 삼십사 절로 너희 소유를 빼앗기는 것도 기쁘게 당한 것은 더 낫고 영구한 소유가 있는 줄 앎이라. 아멘. 하나님이 천국에서 분명히 보상해 주실 것이고 핍박을 많이 당한 것은 더 큰 보상이 있을 것이므로 기뻐한다는 뜻입니다. 십 장 삼십육 절로 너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아멘. 하나님이 주시는 상을 받기 위해서는 기다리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하고요. 히브리서 십 장 삼십팔 절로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매우 유명한 구절이죠. 어, 그때 이천 년 전이나 지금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을 힘들게 하는 원수 같은 사람들이 있고요. 또 예수님을 믿기 위해서는 물질적으로, 정신적으로, 또 시간적으로 여러 방면에서 손해를 감수해야 하고요. 또 정말로 성경 말씀대로 예수님을 믿어보고자 하면은 세상 사람들의 조롱, 아니 우리 같은 교인들의 조롱까지도 예상해야 합니다. 그냥 남들처럼, 아니 그냥 예수님 잘 모르던 때처럼 살고 싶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히브리서를 기록한 이 기자는 뒤돌아가지 말라는 이야기를 십 장에서 마치고 이제 십일 장 믿음의 장에서 믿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히브리서 믿음의 장 일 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십일 장 일 절, 믿음은 바라는 것들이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아멘. 여기서 실상을 영어로 번역한 성경 중에는 realization, 깨달음으로 번역한 것들이 있습니다. 즉 두 가지로 해석이 가능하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을 분명히 깨닫게 되는 것, 분명히 멀리서 바라보게 되는 것, 그리고 믿음은 바라는 것들이 실현되는 것, 실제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좀 더 이해하기 쉽도록 제가 확대 해석을 하면은 현재 우리가 보는, 우리가 직면한 현실이 실제가 아니고 믿음의 세계가 실제 상황이다, 이 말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가상현실을 체험하고 있는 상태라는 것이죠. 믿음이 실제고요. 이해가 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믿음이 진짜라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은 계속해서 열다섯 명 정도의 믿음의 선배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십일 장 칠 절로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는 말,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느니라. 아멘. 노아가 살던 그때는 홍수라는 단어가 없었습니다. 아직까지 비도 내린 적이 없었고요. 그런 상태에서 하나님은 세상을 홍수로 멸하시겠다는 계획을 노아에게 알려주게 됩니다. 노아는 아직 한 번도 듣도 보도 못한 홍수 심판의 말씀을 듣게 됩니다. 노아는 그 말을 듣고 평생에 걸쳐서 이제 방주를 준비하죠. 세상 모든 사람들이 비웃음이 있었을 것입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이 조롱했고요. 믿음으로 방주를 짓는다는 것은 엄청난 모험이죠. 실제로는 믿음으로 사는 것도 모험일 뿐만 아니라 세상 사람들의 조롱을 견뎌야 하는 외롭고 고독한 길입니다. 우리 각자는 그 길을 지금 걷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또 믿음의 선배들이 모두 이 땅에서 그 믿음의 열매를 수확한 것은 아닙니다. 기다렸던 하나님의 약속을 보지 못하고 눈을 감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 십삼 절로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아멘. 여기서 약속을 받지 못한 사람으로 우리가 잘 아는 아브라함을 예로 들고 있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이 절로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아멘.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고향 아버지의 집을 떠나서 어딘지도 모르는 땅으로 이동을 했지만은 실제로 아브라함 생전에는 하나님이 약속해 주신 그 큰 민족은 보지를 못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며 계속해서 순종된 삶을 살았던 것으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십 절로 이는 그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음이라. 아멘. 요약하면은 아주 멀리 바라본다는 뜻입니다. 이것은 단기간에 끝나는 일이 아니고 영원까지 계속되는 기다림이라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한다는 뜻이죠. 이제 아브라함이 죽은 지 사천 년이 지났습니다. 아브라함이 기다렸던 그 하나님의 약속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창세기 십이 장 이 절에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아멘. 사천 년이 지난 지금 인터넷 위키백과에서 아브라함을 찾아서 클릭을 하면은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성경에 등장하는 인물로 이스라엘인과 아랍인은 모두 그를 선조로 주장한다. 그리스도교에서는 믿음의 조상으로 불리고 유대교에서는 육신적 조상이자 믿음의 조상으로도 불린다. 이슬람교에서는 아브라함이 이슬람을 창시한 이슬람 신앙의 최초의 인물로 간주한다. 그리스도교, 유대교, 이슬람교에서 신앙의 큰 초석을 놓은 인물로 종교적으로 매우 중요한 위치에 있는 인물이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전 세계 이스라엘 사람들의 인구는 천오백만 명이고요. 전 세계 아랍인의 인구는 사억 명, 사억 명 정도로 추산합니다. 이스라엘과 아랍 모두는 자기들이 아브라함의 후손이라고 주장을 합니다. 큰 민족을 이루었다고 해도 누가 반대 안 하시겠죠? 이 정도면은 아브라함은 천국에서 아마 뿌듯한 느낌을 갖고 자기가 인생을 보람있게 살았다고 자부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히브리서의 기자는 많은 믿음의 선배들을 예로 소개합니다.
어떤 이는 약속을 받았고 또 어떤 이는 약속을 받지 못했다. 그러면서 히브리서 십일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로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그들이 이같이 말하는 것은 자기들이 본향 찾는 자임을 나타냄이라. 아멘. 즉 이 땅은 우리가 잠시 지나가는 땅이라는 겁니다. 영원한 우리의 목표 지점이 아니라는 것이죠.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계속되는 히브리서 십이 장을 통해서 기다림과 참음을 권면하면서 이렇게 기록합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예수님도 이 땅에 계시는 동안에는 기다림과 참음이 필요했다고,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는 당연히 기다림과 참음이 필요하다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잠깐 우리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덕목인 믿음과 함께 비교되면, 비교되면서 등장하는 행함이라는 주제에 대해서 아주 잠깐만 조금만 설명하겠습니다. 믿음과 비교하면서 등장하는 행함이라는 주제는 야고보서에 주로 많이 언급되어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많은 믿음의 선배들 중에서 노아와 아브라함만 제가 예를 들었는데요. 이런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이 노아에게 방주를 만들라고 지시했고 노아는 만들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고향을 떠나라고 지시했고 아브라함은 떠났다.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서로 사랑하라고 지시하셨는데 우리는 서로 사랑하느냐, 이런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서로 발을 씻겨주는 섬김을 하느냐라는 질문입니다. 가난한 형제, 배고픈 형제, 헐벗은 형제를 만나서 평안하세요. 또 맛있는 거 많이 드세요. 춥지 않게 따뜻하게 지내세요. 이렇게 말로만 인사하면 그게 사랑하는 것이냐, 그게 믿음이 있는 것이냐, 이렇게 질문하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이 장 십칠 절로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아멘. 요약하면은 믿음이란 단순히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안다고 믿음이 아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웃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을 안다고 그것이 믿음이 아니다. 믿음에 따라서 행동으로 반응하는 믿음이 요구된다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석하다 보니까 또 선행으로 구원을 받는다는 또 다른 종교의 구원론과 비슷해지는 느낌이 드는데요. 그런 뜻은 결코 아닙니다. 구원은 이런 개념입니다.
여기서 잠깐 보시는 화면 사진부터 소개합니다. 왼쪽에, 어, 왼쪽은 천명의 육이오 전쟁 고아들을 돌보던 미 공군 딘 헤스 대령의 그 당시 사진입니다. 참 좋은 사람이죠. 어, 우리 크리스천들이 이런 사람들이, 이런 사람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오늘 말씀과는 직접 관계가 없지만은 자료 검색을, 자료 검색을 하다가 나온 사진이기에 제가 그냥 참고로 소개했습니다. 계속해서 구원의 개념을 소개합니다. 예수님이 고아원에 가셔서 고아들 앞에 서서 나를 믿고 손들면 내가 우리 집에 데려가겠다 이렇게 했고, 우리는 손을 들어서 하나님의 집에 들어왔습니다. 즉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고아원에서 살던 삶의 방식하고 아버지 집에서의 삶의 방식이 많이 틀립니다. 아침에 좀 일찍 일어나야 하고 얼굴 씻고 양치질 해야 하고 식탁에 앉을 때는 옷을 단정히 입고 바른 자세로 앉아야 하고 고아원에서 살던 방식하고 비교해서 좀 까다롭죠. 따라 하려니까 힘이 듭니다. 그리고 아버지가 야단을 칩니다. 이 녀석다, 이 녀석아 그것도 못 지키면 어디 가서 내 자식이라고 하지 마라. 아, 그래서 말 잘 들으면은 아버지 칭찬도 받고 또 상도 받고 또 말 안 들으면은 야단도 맞고 회초리로 맞기도 하고 또 일시적으로 벌을 받고 훈육을 받습니다. 아, 그러나 결코 아들의 지위를 박탈당하지는 않는다는 개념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삼십칠 절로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아멘. 예수님은 우리가 스스로 예수님을 떠나가버리지 않는 한 우리가 이웃을 사랑하라는 계명을 지키지 못했다고 해서 내쫓지는 않겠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대신 훈육은 받아야 되겠죠. 이해가 되시죠? 다시 믿음이라는 주제로 돌아갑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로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아, 예수님이 세상에서 택하여 데려온 아들은, 즉 우리들은 고쳐야 할 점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어떤 아들은 쉽게 고쳐지기도 하고 또 어떤 아들은 잘 안 고쳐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버지 집에 진짜로 거하고 살고 있다면, 정말로 아들이 되었다고 하면은 각자의 각자 정해진 방에서 잠을 자고 또 밥 먹기 전에 손을 씻고 또 아빠 만나면 인사도 하고 어, 아빠가 산책 나가자고 하면 뭐 특별한 일 없으면 따라 나가고 그 정도의 행함은 있어야 되겠죠.
지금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 계신 것을 믿고 정말로 우리 하나님 상 주시는 분임을 믿는다면은 일주일에 한 번 교회 가는 거, 또 같은 믿음 형제 자매들과 함께 예배 드리는 거, 교제하는 거 당연하죠. 또 예수 믿는 사람들이 사람이라는 것 때문에 조금씩 손해보는 것 충분히 감당할 수 있어야 되겠죠. 또 얄미운 사람에게 친절 베푸는 거, 또 교회 봉사하는 거, 뭐 십일조나 헌금하는 거, 또 전도하는 거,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세상 사람들의 조롱도 감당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물론 술, 담배, 또 음란, 세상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 좀 삼가하도록 노력하고요. 착한 사람으로 살려고 노력해야 하는 거, 어, 이렇게 해야 되겠죠. 어렵, 어렵습니다. 쉽지는 않습니다. 얼마 전에 일본에서 올림픽 게임이 열렸고 많은 선수들이 메, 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그 선수들이 그때까지 얼마나 어, 고생을 했겠습니까? 메달을 목에 걸기 위해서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믿는 거 쉽지 않지만은 우리가 참고 인내하면서 예수님 말씀 따르려고 애쓰면 반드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상 주실 줄 믿기에 우리가 오늘 또 세상으로 놀러가지 않고 이렇게 모여 말씀을 나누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상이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창세기 십오 장 일 절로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아멘. 당연히 하나님 자신이 우리의 상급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그보다 더 큰 축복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축복만으로 우리가 계속해서 만족하기가 참 힘듭니다. 어, 갓난아이들이 부모와 함께 있으면 축복이지만은 그렇다고 계속해서 행복한 것은 아닌 것과 마찬가지겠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수준에 맞도록 물질적으로 영적으로 다양한 상급을 준비해 두시고 적당한 때 그 적당한 상급을 허락하십니다. 제가 설교 자료들을 많이 검토해 보니까 주로 공부를 많이 한 신학자들은 물질적인 축복은 기복신앙이다 이렇게 주장하면서 기대하지 말라. 그리고 또 그런 것들은 수준 낮은 사람들의 그 요구사항이다 이렇게 주장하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자, 그분들은 수준이 높으니까 물질적인 축복이 필요 없다고 해도 상관없지만은 성경 전체의 일반적인 흐름은 하나님의 말씀에 잘 순종하면은 영육간에 모두 범사에 잘 되고 형통한 것이 정상입니다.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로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아멘. 우리 산중교회 성도님들 그리고 또 인터넷으로 말씀을 함께 듣는 우리 모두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주인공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또 믿음의 주인공답게 범사에 잘되고 강건할 수 있기를, 또 물질의 축복도 풍성히 받으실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제가 기도하고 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위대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사랑하시는 주의 자녀들 이렇게 불러주시고 오늘 여기까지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가 예수님 믿는다는 사람들에게 꼭 필요한 믿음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깨달은 대로 우리는 하나님 계신 것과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자들에게 포상하시는 분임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연약하고 미련해서 때때로 하나님 계신 것을 의심하며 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보다 세상에서의 인정과 세상 명예와 세상에서의 형통만을 주목하고 있기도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님의 강한 손으로 은혜 받기 고대하는 주의 자녀 우리에게 은혜를 내려주시옵소서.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이 약한 세상을 이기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부어 주시옵소서. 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는 약하고 미련하지만 우리 하늘 아버지 위대하시고 전능하심을 믿습니다. 우리에게도 하늘 아버지의 위대하시고 전능하심이 나타날 수 있도록 우리에게 필요한 믿음을 지킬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해서 마귀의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로 변화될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시고, 우리를 통해서 혼돈과 다툼과 두려움이 있던 곳이 평안과 행복이 넘치는 곳으로 변화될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교통하심이 오늘 예배에 참석한 우리 모두에게 또 우리들의 가정과 일터와 섬기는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예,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